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20연승 클랜은 어떤 전략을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실력자들이 많은 건지 아니면 운이 좋은 건지, 그것도 아니라면 특이한 전략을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전략은 아트주님의 공격 영상입니다. 아트주님은 귀신에서 완파율 66.67%를 기록할 정도로 실력자이십니다. 조합은 퀸일 광호 조합인데 별다를 게 없죠. 자, 어떤 식으로 공격을 진행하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벌룬 투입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비행선을 넣어줍니다. 지금 예상치 못한 내전탑이 올라온 것 같은데, 자, 하지만 비행선 투석기 방에 제대로 떨어졌고요. 자, 분노 써주고 예티로 투석기와 석궁, 그리고 마법사 타워를 잡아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더 잡아야 이득인데, 자, 마법사 타워를 하나 더 잡아주고요. 그리고 내전탑까지 잡아준 후에 퀸 투입이 됩니다. 힐러를 약간 9시 쪽으로 꺾어 넣으셨는데, 지금 보시면 퀸을 요 이제 골목길로 넣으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호그라이더를 넣어서 클랜성을 빼줍니다. 자, 클랜성에서는 지금 헤드헌터와 마녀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자, 독마법을 빠르게 써주시면서 헤드헌터 무리 없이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10시 쪽에 지금 벌룬과 아기용을 넣는 바람에 지금 마녀가 빠져버렸죠. 원래 저 독 깔아준 쪽으로 와야 되는데 넬름이 때문에 한 마리는 지금 외출을 나갔고요. 하지만 넬름이가 잡아주네요. 이거는 약간 운이 따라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퀸이 골목길 치고는 상당히 넓은데 어쨌든 골목길로 향할 쯤에 이제 바바킹을 넣어서 길 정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광부 투입 후에 이제 호그라이더가 투입이 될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광부 호구 조합은 광부를 먼저 넣고 앞쪽에 있는 일반 건물들이 제거가 난 다음에 호그라이더들을 투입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퀸 스킬 빠지면서 자, 바바킹을 일단 잡아주고 진행을 합니다. 자, 힐 마법까지 써주면서 홀 쪽으로 광부호구가 가고 있고요. 자, 무적 타이밍 좋고요. 자, 퀸도 이제 무적을 받아서 로얄 챔피언까지 잡아주고, 자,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지금 약간 광부호구가 약간 퍼졌는데도 불구하고 로챔 앞쪽에도 이제 광부가 있었기 때문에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잘 정리를 했고요. 자, 퀸은 독수리 타워 잡으면서 석궁까지 잡아줍니다. 자, 마지막 킬 깔아서 호그라이더와 광부를 진입시켜주고요. 보시면 생각보다 병력이 많이 살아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퀸일 자체가 너무 좋았던 설계였죠. 퀸이 독수리 타워, 홀까지 다 잡아주면서 거기다가 상대방 킹, 로얄 챔피언, 퀸까지 다 잡아줬죠. 그렇게 되면 광부호구는 되게 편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광부호구는 얼마 없지만은 호그라이더는 없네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완파가 됐고요. 이게 뭐 20연승을 했다고 뭐 별다른 전략을 쓰는 건 아니네요. 뭐 가장 기본적인 조합이지만 1부터 시작해서 광부호구 투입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했던 공격이었습니다. 두 번째 영상도 보러 가시죠. 자, 이번에는 호주님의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님은 귀신에서 완파율이 62.5%에 달하는 실력자이십니다. 이번 전략도 아까 첫 번째 전략과 마찬가지로 퀸일 광호 조합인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슈퍼 고블린 투입해서 금강을 잡아주고요. 바바리안을 투입하면서 클랜성을 빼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퀸 투입하고요. 자, 벌룬 넣어서 검콩 체크하고 힐러도 투입이 됩니다. 클랜성에서 마녀가 나오면은 독을 좀 늦게 써줘야 됩니다. 이유는 마녀를 잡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앞쪽에서 다가오는 해골에 독을 써주기보다는 마녀가 다가왔을 때 독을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앞쪽에 독을 너무 빨리 사용해버리면은 뒤에 이제 마녀가 느리게 다가오기 때문에 마녀를 자칫하다간 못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퀸힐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자, 대공포 쪽으로 향하고요. 슈퍼 고블린 투입해서 엘릭서 정제소와 금강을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벌룬 2기 더 투입해서요, 아처타워를 잡아주고 넬름이 투입해서 남은 이제 건물들을 잡아줍니다. 자, 슈퍼월브로 이 대포방을 이제 뚫어주는데 대포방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아래쪽에 길정리를 해준 것 같고요. 분노 이어주면서 진행을 하는데 지금 집합소가 정리가 안 돼서, 자, 퀸이 약간 빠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상황이고요. 자, 과연 퀸이, 자, 올라가네요. 올라가면서 투석기를 제거하면서 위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바바킹과 시즈훈련소를 12시 쪽에 투입하면서 광부호그 넣을 채비를 하고 있고요. 자, 퀸은 이제 투석기 잡고 이제 벽을 치고 있고, 자, 광부호그 투입이 되면서 자, 홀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퀸 경로를 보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퀸이 멀티 인페르노 투석기 2개, 그리고 독수리 타워까지 잡을 수 있는 지금 경로로 흘러가고 있죠. 그리고 광부호그는 홀만 처리해준다면은 되게 좋은 설계가 될 것 같고요. 자, 홀 처리하고 이제 퀸은 독수리 타워를 잡고 있습니다. 자, 시운 터지면서 호그라이더들도 합류해주고요. 자, 아이스가 2개 남은 상황인데, 자, 힐 깔아주면서 버텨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퀸 스킬 사용하면서 대포와 이제 석궁 잡아줍니다. 자, 아이스까지 사용해주면서 대공포. 야, 지금 이 사이드 쪽에 보시면은 바바리안들과 수많은 법사들, 왼쪽에는 수많은 호구들. 야, 이거 오늘 모여서 회식해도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서 완파가 됐는데 20연승 클랜이라고 해서 별 다를 게 없습니다. 뭐 여타 클랜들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조합 그대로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 자, 세 번째 전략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략은 앵그리쩌님의 공격입니다. 앵그리쩌님은 귀신에서 완파율 50%를 자랑하고 계십니다. 자, 유닛창을 보시면은 전략 자체는 요즘 최신 유행하고 있는 조합이죠. 번개 호구 조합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우선 벌룬 한 개 투입해주면서 넬름이 투입해줍니다. 자, 검콩 제거 깔끔히 했고요. 자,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실지. 자, 바로 번개 마법을 써주시면서 퀸과 클랜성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지진을 약간 위쪽에 사용해주면서 다른 방타들 피까지 깎아줍니다. 월 브레이커가 투입이 되고요. 자이언트 한 마리 몸빵 대주면서 시즈 훈련소가 투입이 됩니다. 아, 호그라이더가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시즈 훈련소를 바로 사용해서 킹과 얼굴과 퀸을 투입해줍니다.
이거는 이제 홀을 잡고자 하는 전략인 것 같은데 킹은 안쪽으로 들어갔고요. 자, 하지만 여기서 퀸이 약간 바깥쪽으로 빠지죠. 퀸은 석궁 잡고 폭탄타워 쪽으로 갈 것 같고, 자, 바바킹 스킬 사용하면서 홀을 잡아주시려고 하지만 토네이도 트랩이 나오면서 킹이 생각보다 일을 못하고 있고요. 자, 상대방 킹도 있기 때문에 자, 홀을 깨워주기만 깨워줬지. 아, 자, 홀을 과연 어떻게 될지. 자, 퀸 스킬 써주면서 투석기 잡고요. 자, 홀은 일단은 자, 아이스 한번 써주지만은 아, 못 잡네요. 자, 못 잡았는데 아이스가 들어가고요. 바로 호그라이더가 투입이 됩니다. 자, 힐도 한번 깔아주면서 로얄 챔피언과 워든 투입해주면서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주면서 이제 호그라이더들을 진행을 시켜주는데요. 야, 보통 이 정도라면은 뇌정지가 와가지고 한 3초에서 5초간 멍 때리고 있을 텐데 홀이 제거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호그라이더들을 투입해주면서 바로 대처를 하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남은 힐까지 이제 사용을 해주면서 독수리 타워방까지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자, 로얄 챔피언은 이제 로얄 챔피언을 잡아주고요. 자, 호그라이더들도 자, 진입을 계속하고 있는데, 야, 이게 완파가 될까요? 자, 호그라이더들 약간 나누어지지만은 왼쪽에 있는 호그라이더들이 이제 꽤나 많죠. 오른쪽에 호그라이더들은 이제 다 죽었고요. 자, 싱글 인페르노 타워방 진입하면서 자, 로얄 챔피언과 워든도 도와주면서 방타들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6시 쪽은 이제 법사들이 정리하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야, 이게 홀이 제거가 안 되고 초반 설계대로 되지 않았지만은 재빠르게 당황하지 않고 호그라이더들을 바로 투입해주면서 야, 이게 방타가 다 제거가 되고 완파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빠른 순발력으로 대처를 해주시면서 완파를 가져옵니다. 이런 공격을 보면은 실력뿐만 아니고 운도 따라줘야 20연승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전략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누구나 쓸 수 있고 누구나 알고 있는 전략들이었네요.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한 것처럼 20연승을 한 클랜이라도 별 다를 게 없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실력자들도 조금은 있어야 할 것 같고 운도 조금은 따라줘야 할 것 같네요. 언제 연승이 끊길지는 모르겠지만 30연승을 한다면 더욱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빠다였습니다. 또 만나요. 빠바.